오늘은 샤오미 레드미 패드 프로를 샅샅이 파헤쳐 볼까요? 가격 대비 성능이 그렇게 좋다는데 정말일지 함께 알아봐요. 십이 점 일 인치 대화면에 뛰어난 성능, 넉넉한 배터리 용량까지 갖춰 사무, 학습, 엔터테인먼트용으로 딱이라던데 디자인부터 성능, 사용성, 가격까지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실제 사용자 후기와 함께 장단점을 분석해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태블릿인지 판단해드릴게요. 십이 점 일 인치 대화면으로 몰입감은 up, 강력한 성능으로 쾌적한 사용, 만 밀리암페어시 대용량 배터리, 가성비 끝판왕 태블릿, 이런 특징들을 가진 제품인데요. 실제 사용 후기를 몇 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사무용으로 쓰려고 샀는데 완전 만족. 십이 점 일 인치 화면이 큼직해서 문서 작업은 물론 듀얼 스크린 기능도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키보드랑 마우스 연결하면 거의 노트북처럼 쓸 수 있어서 너무 편해요. 배터리도 오래가서 하루 종일 끄떡없네요. 무게가 조금 나가 휴대성은 아쉽지만 사무실에서 주로 쓰니까 괜찮아요. 또 다른 분은 아이들 교육용으로 구매했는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화면이 커서 아이들이 영상 보거나 그림 그릴 때 너무 좋아하고 유해 콘텐츠 차단 기능도 있어 안심이에요. 튼튼해서 아이들이 막 다뤄도 고장 걱정 없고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어요. 교육용 태블릿으로 완전 추천이라고 하시네요. 샤오미 레드미 패드 프로 가성비 태블릿 실사용 후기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알찬 제품만 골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